승준이는 정말 대단했던 게 why때, 와, 정말 대단해요. why때 어떻게 살을 그렇게 빼고 운동을 해서 복근을 만들었지. 아이고. 승준이가 그때 기억으로 49kg인가 48kg인가까지 최고로 뺐을 때가 그 몸무게고, 활동 끝나고 바로 50 몇 킬로, 55kg? 50, 그만큼 쪘던 것 같은데. 퓨즈들 기억하고 있어. 아무튼 그렇게 빼고 <clears throat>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그 복근을 그렇게 만들려고 막 거의 뭐 닭가슴살만 맨날 먹고 진짜. 저는 그렇게 못해요. 전 절대 못합니다. 아, 먹으면 살찌는데. 아, 뭐 찌면 어때? 알게 뭐야 하고.